가격이 아주 저렴해요. 군용 자외선 차단 방수 방풍 천막. 창고 정리 세일 두 번째 10,000원. 마지막 100개. 놓치면 없어요. 고품질의 두꺼운 PE 소재를 사용하여 고밀도로 짜여져 접합이 없고 두껍고 딱딱해지지 않아요. 제곱미터당 180g. 마모, 찢어짐, 저온과 고온에 강하고 20년 동안 사용해도 산화되지 않아요. 이중 코팅으로 한쪽은 실버, 한쪽은 다크 그린 컬러로 양쪽 모두 연꽃 발수 공법으로 극한의 날씨에도 쉽게 견딜 수 있어요. 맑은 날에 자외선 차단, 냉각, 비 오는 날에 방수 방풍, 겨울에 눈 가리고 보온. 사계절 사용 가능해요. 사방에 보강된 흑삼각은 끈으로 고정하기 편리하고 20kg의 중력을 견딜 수 있어요. 방화난연은 불에서 벗어나면 바로 불을 꺼요. 여러 장면으로 사용 가능하고 수량이 많지 않으니 선착순.